여기서 유리 휘어져 있는데 요걸 휘어가지고 아니 요렇게 이러면 쭉 빨아들이지.
그런 내용이 있었네요. 중요한.
칠 작업을 오일스텐으로 칠 작업을 칼로 샌딩을.
안녕. 안녕하세요. 귀촌드림 손마들.
김빠들.
<laughs> 네, 오늘 주인공은 김빠들입니다. 그리고 진짜 주인공은 대문 저기까지 쭉 울타리, 우리 울타리입니다. 근데 김빠더가 왜 마지막 작업을 한다고 했잖아요. 예, 이게 바로 그 마지막 작업이네요.
마지막 작업.
그러면. 예, 정말 길고 긴 작업이었는데, 네, 요거 오늘 안에 다 끝날 수 있을까요?
천천히 해요. 천천히.
네, 이거는 네, 이거는 좀 해봐야 되겠네요, 그러면.
장담은 못하지만은 열심히 하면 될 것 같고 안 되면 그렇죠.
여러분, 다 김빠더한테 힘을 주시고요.
주세요. 좋아요.
알람! <laughs> 주세요. 주세요. 눌러주세요. 이따가 봬요.
아까 만든 대문 샌딩하고 칠 작업을 오일스텐으로 칠 작업을 할 것입니다. 지금 딱하게 지금 모서리가 되어 있는 거, 목재 피스를 요거 박아놓은 부분이 보이실 겁니다. 원형 사포날로 면을 깔끔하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원형 사포날은 여기 보면은 180이라고 적혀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거는 180 숫자가 높아질수록 이 사포 자체가 촘촘하게 되어 있는 거고요. 이게 낮을수록 좀 거칠고 밀착을 시켜주면 되고요. 들어가는 정문이기 때문에 좀 깔끔하게 모서리를 싹 갈아가지고 김빠들의 아주 야심작 보이시죠? 이렇게 택배함 이렇게 합칠까봐.
그러면
그렇죠. 날이 조금 푹해가지고
다행히 오늘 날씨가 좋네요. 근데 김바다가 왜 날씨가 좋은 날 이 작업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왜냐하면 뭐 나무도 얼고, 응? 언 상태에서 이거를 칠하는 게 별로 좋지를 않다고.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날씨가 조금 풀려서, 네, 지금 김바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지금 작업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요 밑, 7 오일스텐 선택했고요. 한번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한 마리짜리를 구입했고요. 이거 소나무색 모르겠어요. 저도 한번 칠해봐야지 그 색이 앞에 데크 같은 경우에는 밤나무색으로 조금 진한 색으로 칠했는데 일단은 잘 흔들어 가지고 배합이 잘 돼야 되기 때문에 소리 나네. 아, 밑에 앙금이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거 보이죠? 겨울이라 가지고 밑에 더 더 져가지고 이게 잘 고루고루 이렇게 희석이 돼 가지고 이렇게 녹아야지만 칠이 깔끔하게 나오고.
바쁘신가요?
엄청 바쁩니다. 이거 썩지 말라고, 썩지 말라고 지금
<laughs> 김바다가 언제 뭐 안 바쁜 적이 있나요? 예.
당고액인 오일스테인을 지금 쫙 칠하고 있습니다.
방부액이 오일 스테인이군요, 이게.
지금 칠한 상태하고 칠하지 않는 거하고 약간 구분이 되시죠? 나중에 조금 썩지 않게 많이 될 겁니다.
예. 아, 정말 예쁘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 작업, 오일스텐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일스텐.
김바더. 참, 김바더는 쉴 날이 없네요.
복으로 타고났죠, 뭐.
그리고 또,
2년 주기로 한번 칠해주면.
아, 근데 오늘 진짜 날씨 좋네요, 오늘도.
예, 여기 2, 3일 날이 좋다 하기 때문에 한번 대드려 봤습니다.
아, 나무도 얼고, 그죠?
그렇죠. 이거 칠해놓으면은, 이게 한,
나무도 얼기 때문에 약간 날이 좀 풀린 날 이 작업을 하면 더 좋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물이 쭉 가가 여기 딱 고이면 여기 제일 빨리 썩어. 그래. 요 놈인 데는 조금, 그렇죠.
아, 그게 빨리 떨어지질 않는군요. 먹고 있네요. 먹고 있어, 물을.
그래서 이렇게 조금 흥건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예, 이렇게 쭉 빨아들이죠.
아, 예, 예.
요 윗부분, 요 비가 위에서 떨어지니까 여기 빨리, 빨리 썩어.
아, 그리고, 아, 그렇죠.
그래서,
아래가 있으면 위에가 있으니까.
그래. 아니, 위에 있으면 아래가 있고.
<laughs> 아, 그래요. 아니, 지금 먼저 지금 여기 밑에부터 칠하셨잖아요. 나는 지금 밑에 칠한 걸 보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하하, 이게 전쟁 나겠네. <laughs>
아, 네, 그렇죠.
요 옆에도, 이렇게, 이게 손이 안 가는 부분이 이런 부분이거든. 그래서 이렇게 깔끔, 꼼꼼하게.
그렇지, 그렇지. 꼼꼼하게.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일단은.
건성으로 칠하면은 나무도 알아보고 빨리 썩어버려.
<laughs> 예, 아, 예. 지금, 예, 화는 많지만, 예, 열정도 많은 우리 김바더.
자, 어우, 어마어마하게 많이 하셨네. 그러니까 이틀 반 아주 대공사 끝에 김바들이 대문을, 대문 7, 울타리 7, 여기 이제 괜찮죠? 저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님께 구독, 좋아요, 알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